안녕하세요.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방송인 조세호가 유재석의 축의금에 대해 언급하며 감사의 마음을 전했습니다. 6일 방송된 tvN의 유 퀴즈 온 더 블럭에서 조세호는 자신의 결혼식과 관련된 비하인드 스토리를 공유했습니다. 그는 "많은 분들이 유재석 덕분에 결혼한 줄 알아라고 말씀하시는데 사실 이 말이 진짜 맞는 이야기라서 유재석 형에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 있었다고 고백했습니다. 이에 유재석은 "아니다, 기분이 좋았다. 많은 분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하니까 보기 좋았다며 조세호와 결혼한 아내 두 분 모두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란다고 축하했습니다. 이후 유재석은 자신이 준비한 꽃다발을 보고 조세호한테 이런 것 좀 줄거리라고 말하자 조세호는 "아니다. 너무 많이 받았다. 진짜 형이 너무 많이 해주셨다며 축의금 금액을 말할 순 없지만 형이 정말 많이 주셨다고 밝혔습니다. 유재석은 이에 "아니다. 이야기하지 마시라고 말하며 궁금증을 자아냈습니다. 조세호는 과거 유재석 결혼식에 대해 언급하며 그때 축의금 5만 원을 냈는데 그래서 밥도 안 먹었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. 당시 형편이 어려워 축의금을 적게 낸 대신 결혼식에 참석하여 인사를 전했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에 유재석은 조세호가 결혼하면 축의금을 2배로 줄 거다며 10만 원을 약속했는데 방송에서는 10만 원을 예고했으나 실제로는 그 금액을 훨씬 초과한 축의금을 건넸다고 전해졌습니다. 한편 조세호는 지난달 20일 서울 중구 신라호텔에서 9세 연하의 아내와 비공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. 아내는 패션업계에 종사하는 회사원으로 알려졌습니다.
감사합니다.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.